드디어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가 밝으며 나를 바꾸기 위해 운동을 시작한 사람들도 있을 거고 늦잠 자던 분들이 일찍 일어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일반인들의 신년 준비라고 볼 수 있고, 저를 비롯한 제 채널을 보는 오타쿠분들은 올해에는 어떤 애니들이 방영할까 라는 생각을 하며 두근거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올해 나올 애니들로 두근거릴 오타쿠분들을 위해 이천이십육 년 방영할 애니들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애니들은 제가 보거나 좀 유명한 애니들 위주로 목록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을 하지만 저희 얕은 지식으로 인해 여러분들이 생각한 애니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할 첫 번째 애니는 주술회전 삼 일 회유 편입니다. 주술회전 회오곡절 시부야 사변편이 이천이십삼 년에 방영을 했으니 거의 삼 년 만에 주술회전의 다음 시즌이 나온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전 시즌인 시부야 사변편을 살짝 요약하자면 주술사 중에 최강이자 사실상 주술회전의 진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고조 사토루가 봉인을 당했고 스쿠나로 인해 수많은 일반인이 죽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스쿠나와 몸을 공유하고 있는 이타도리 유지를 죄인으로 취급하여 특급 주술사인 오코치 유타가 그를 죽이고자 하고 있죠. 이런 상태에서 삼 일 회유편이 시작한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만화책으로 이 삼 일 회유편을 보긴 했었는데 되게 내용이 어려워가지고 아 그냥 애니 나오면 봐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하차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술회전 삼 일 회유편을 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애니라는 것이 빡대가리인 저를 이해시킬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고 있거든요. 아무튼 이번에 삼 일 회유 시즌이 어디까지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주술회전 원작이 완결이 났으니 이번 삼 일 회유 시즌을 좀 길게 방영하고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가 완결이 난 것처럼 다음 시즌쯤에 주술회전도 애니로 완결짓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할 두 번째 애니는 최애아이 삼 기입니다. 체감상 최애아이 이 기가 나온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삼 기가 나오는 느낌입니다. 근데 찾아보니까 최애아이 이 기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시작해서 시월 정도까지 방영을 했으니 거의 일 년하고 육 개월 만에 방영하는 거라 그렇게 얼마 안 된 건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저번 최애아이 이 기에서 루비가 자신의 첫사랑인 고로가 죽었다는 걸 확인하고 흑화하는 장면이 나왔고 아쿠아와 루비의 친아빠로 보이는 인물도 등장을 했었죠. 지금까지 최애아이 일 기와 이 기는 루비와 아리마가 아이돌이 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복수는 아쿠아 혼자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비교적 밝은 분위기의 에피소드가 이어져 왔었는데 아마 삼 기는 지금까지 밝았던 루비가 복수를 하겠다는 마음을 품기도 했고 아쿠아만 가지고 있었던 검은색 눈을 루비가 가지게 됐으니 루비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근데 살짝 걱정이 있다면 제가 이미 최애아이를 엔딩까지 다 봤는데 이제 슬슬 최애아이 스토리 진행이 박살나기 시작하는 시점이란 말이죠. 애니 제작사 입장에선 엔딩을 창조해낼 수가 없을 거라 원작의 스토리대로 가는 게 정배일 것 같긴 한데 개인적인 소망으론 그냥 애니 제작사가 원작을 비틀어서 결말 좀 잘 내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할 세 번째 애니는 원피스 엘바프 편입니다. 사실 원래 원피스는 이천이십오 년에 몇 기가 방영되고 이천이십육 년에 몇 기가 방영된다 이런 개념 없이 늘 방영하고 있는 국민 애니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에그헤드 편이 끝난과 동시에 수십 년을 이어가고 있던 애니가 중단되고 다음 시즌을 위해 쉬어가는 시즌에 들어갔습니다. 아마 퀄리티를 높이기 위함도 있고 애니가 진행되기엔 원작의 진행이 아직 덜 됐다는 판단이 들어서 이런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아마 애니가 중단되지 않고 계속 이어졌다면 애니 오리지널 에피소드를 넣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애니 오리지널 에피소드는 그닥 안 좋아하는 편이라 이런 결정을 내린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애초에 원피스를 거의 만화책 위주로만 보긴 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 원피스가 새로 애니가 만들어진다면 궁금해서 한번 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는 중이긴 합니다. 만약 원피스에 관심이 없었다면 이렇게 원피스가 새로운 애니로 돌아온다는 소식을 들었으니 저희 인생 만화의 원피스를 한번 정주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할 네 번째 애니는 블리치 천년열전 화진담입니다. 블리치 천년열전 파트 일, 파트 이 결별담, 파트 삼 상극담에 이어 벌써 네 번째 천년열전 편이 나오게 됐네요. 원나블 세대인 저로서는 이렇게 블리치란 만화가 이천이십오 년에도 나온다는 게 너무 기쁘고 그렇게 평이 좋지 않았던 천년열전 편이 좋은 퀄리티에다가 원작에 없던 장면들도 보여주는 게 너무 좋습니다. 제가 천년열전 편 파트 이까지만 보고 나머지는 몰아봐야겠다는 생각 중이라 정확하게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번 화진담이 천년열전 편의 파이널 시즌이란 말이 들리는 걸 보면 드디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악역인 아이젠이 활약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스포를 할 수 없어서 정확하게 말은 못하겠지만 아이젠의 명대사를 애니로 들으면 바로 바지에 쌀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할 다섯 번째 애니는 장송의 프리렌입니다. 장송의 프리렌은 체감상 되게 오래전에 방영했다가 진짜 오랜만에 이기가 방영한 느낌인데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방영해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 방영했어가지고 이 년 만에 돌아오는 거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장송의 프리렌 일 기를 너무 재밌게 봤어서 한 오 년 만에 돌아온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장송의 프리렌 일 기 마지막 부분에서 너무 아련하게 헤어지진 않을 거다, 왜냐하면 나중에 다시 만났을 때 민망할 수도 있거든 이라는 식으로 너무 아련하게 말을 했어서 혹시 이러다가 이게 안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이 기가 방영된다고 하니까 너무 반갑다는 생각도 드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소개한 네 개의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이미 이번에 방영할 애니메이션 부분을 제가 만화책으로 본 상태라 이 장면이 어떤 방식으로 애니에서 연출될까 하는 느낌으로 본다면 장송의 프리렌 같은 경우는 진짜 애니로만 보고 싶어서 만화책은 아예 안 본 상태라 이번엔 어떤 스토리가 진행될까 하는 기대감으로 애니를 볼 것 같습니다. 라프텔에서 장송의 프리렌 볼 때 원작에서 자세하게 표현되지 않았던 씬들이 애니에선 화려하게 연출됐다 라는 댓글을 본 적이 있었는데 아마 이번 이 기에서도 그런 원작 초월 장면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아마 일 기에서도 뭔가 잔잔한 일상 에피소드 와중에 일 급 마법사 시험같이 흥미진진한 에피소드들이 있었듯이 이번 이 기에서도 잔잔하다가 임팩트 있는 느낌의 에피소드들이 가끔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면서 보면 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문득 장송의 프리렌 하니까 생각난 건데 프리렌 성우님하고 스파이 패밀리의 아냐 성우님하고 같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저 이거 처음 듣고 성우님이 성대를 갈아 끼울 수 있는 신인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할 여섯 번째 애니메이션은 약사의 혼잣말 삼 기입니다. 약사의 혼잣말은 작년 이천이십오 년 초에 방영을 했던 애니메이션이라 비교적 얼마 안 됐는데 삼 기가 나오는 느낌입니다. 근데 사실 삼 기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나온다고 하니까 일 년 육 개월 만에 돌아오는 거라 얼마 안 된 건 아니긴 합니다. 아무튼 개인적으로 약사의 혼잣말 일 기는 진짜 재밌게 봤고 이 기도 재밌게 보다가 후반부 에피소드가 좀 루즈했다는 느낌이 들었어서 삼 기가 과연 재밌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 기 보고 난 다음에 이 기 나온다고 했을 때 되게 눈을 초롱초롱하게 해서 기다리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살짝 아 그래? 나온다고 하니까 봐야지 하는 느낌이네요. 부디 이런 기대감을 깨고 재밌는 애니로 나왔으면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할 일곱 번째 애니메이션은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신규 에피소드입니다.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같은 경우 비교적 최근에 애니메이션으로 완결이 났었습니다. 사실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도 최애아이와 엮어서 결말이 망했다고 평가된 애니메이션이었는데 이번에 애니메이션으로 완결난 걸 보고 나니까 결말이 그렇게 망한 것 같진 않더라고요. 사실 저도 나이아의 결말이 망했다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게 뭐랄까 애니 느낌으로 보니까 되게 결말이 잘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뭔가 사람들의 선동에 저도 같이 선동된 느낌이라 좀 부끄러운 느낌도 들더라고요. 아무튼 사실 나이아가 그렇게 결말이 난 뒤 작가님께서 이후의 에피소드를 살짝 연재를 하셨었는데 그 추가된 에피소드들이 올해 애니메이션으로 나오는 느낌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스포 아닌 스포를 하자면 애니메이션으로 엔딩이 났을 때 약간 부족한 설명 부분들이 이번 추가된 에피소드에서 설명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할 여덟 번째 애니메이션은 명탐정 코난 에피소드 제로 쿠도 시니치 수족관 사건 편입니다. 사실 명탐정 코난은 짱구마냥 쉬지 않고 방영하고 있는 국민 애니메이션이긴 하지만 이번에 나올 명탐정 코난 에피소드 제로의 경우는 원래 있던 사건을 리메이크해서 내는 특별 에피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십 년 전에 명탐정 코난 일 화의 내용에 살을 덧붙여서 개봉한 명탐정 코난 에피소드 일 작아진 명탐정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게 일본에서는 그냥 특별편으로 방영할 것 같은데 뭔가 좀 내용이 길다 싶으면 한국에서는 극장판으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여덟 가지 정도가 제가 관심 있는 애니들 중에서 이천이십육 년에 방영한 애니들이고 이 밖에 도쿄 리벤저스, 신테니스의 왕자, 결승 멤버 결정전, 지옥락, 황천의 츠가이, 토이스토리 파이브, 불꽃 소방대 등등 정말 수많은 애니메이션들이 이천이십육 년 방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귀멸의 칼날과 체인소맨 극장판을 비롯하여 수많은 애니메이션들이 방영을 해서 좋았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도 많은 애니메이션들이 방영할 예정이라 쉴 새 없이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어서 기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한 애니메이션들 중에서 특별히 기대하고 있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까? 만약 이 목록 중에 없는데 기대하고 있는 애니메이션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